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입니다. 알았으면 결혼하지 않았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배우자가 이를 속이고 결혼을 하였다면 인생이 부정당한 듯 큰 충격을 받을 텐데요. 결혼한 사실 자체를 돌리고 싶은 생각이 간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 구제를 위해 혼인 취소 또는 무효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둘이 그다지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지만 법적 의미는 명백하게 다릅니다. 먼저 혼인 무효는 민법 제815조에 의거 행위 시점 이전이나 이후나 모두 효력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 뭐라고 하던 행위 자체가 처음부터 아예 없었던 것으로 혼인 무효의 경우 그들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는 무슨 수를 쓰더라도 혼외자가 된다고 이해하면 쉽겠습니다. 혼인 취소는 민법 제816조에 의거해 행위 자체는 성립이 되었으나 취소라는 행위를 하기 전까지 법적 효력은 인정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혼인할 의사 자체가 있었지만 혼인까지 가는데 혹은 혼인 과정에 중대한 문제가 있었다면 취소가 되는 것이고, 일방에게 혼인할 의사가 없었다거나 혼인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관계라면 무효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혼인 취소, 왜 어려운 것일까요? 혼인 취소 소송에서는 상대방의 기만이 부부간의 신뢰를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훼손시켰는지가 핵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을 속였다는 것으로 부부간의 신뢰에 금이 가겠지만 시간을 두고 노력한다면 회복할 수 있는 정도라면 혼인 취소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전염성 강한 성병, 불치의 정신병, 말기 암 등 악질적인 사유가 있는 경우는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6개월이 도과하기 전에 취소 신청을 해야 하며 사기 또는 강박으로 결혼했다면 3개월 이내에만 청구가 가능합니다. 제척 기간이 매우 짧고 이를 도과하면 결코 혼인 취소를 청구할 수 없기에 애초에 사기 결혼일지라도 울며 겨자 먹기로 이혼을 선택해야 될 수도 있는데요. 혼인 취소 소송은 매우 다양한 경우와 상황 등 그 원인이 각기 달라 개별적인 해결책을 마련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법적으로 해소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 본인의 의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혼 기록이 남게 되기에 이 분야의 경험과 연륜이 있는 법무법인 대륜의 이혼 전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최대한 불리하지 않은 방향으로 결과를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소송을 재개할지 고민 중이거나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할지 몰라 법률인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 상담 비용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대륜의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를 받아보고 해결책을 찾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